안녕하세요. 염색반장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톤다운염색 바르는 법입니다. 톤다운 염색은 바르는 법이 쉬워서 쉬운 시술인 것 같지만 의외로 얼룩질 위험이 많은 시술이기도 합니다. 저는 톤다운 염색할 때 핀셋을 사용하지 않는데 그래서 핀셋 없이 염색하는 법으로 설명할게요. 먼저 약을 바르기 편하게 모발을 4등분으로 나눠주세요. 염색약 바르는 구역을 나눠 놓는 것입니다. 사이드 두 파트, 백 두 파트로 미용 시술에서 제일 기본적인 파트 나누기입니다. 그리고 뿌리부터 약을 발라주기 시작합니다. 4등분으로 나눠놓고 경계선 따라 뿌리 먼저 바르면 4등분 구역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보이겠죠? 기본적인 블로킹 라인이에요. 톤다운 염색약이 7레벨 이상이 아니라면 두피에 묻히며 발라도 괜찮습니다. 얼굴 라인 제외하고 4등분한 부분의 뿌리를 다 발랐으면 nape부터 새치염색 바르듯 아래에서 위로 발라줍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며 발라도 상관없습니다. 사이드는 두 가지의 바르는 법이 있습니다. 가로 섹션으로 바를 경우 첫 단은 왼손으로 잡아주고 발라주면 살에 안 묻히고 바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세로 섹션으로 바르는 방법입니다. 영상처럼요. 사이드는 세로 섹션이 더 편할 때가 많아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발라주면 되고요. 뿌리 도포가 다 끝났으면 다시 4등분으로 나눠주세요. 핀셋 사용하며 염색해도 상관없는데 핀셋 없이 염색하면 핀셋을 세척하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핀셋 사이사이에 염색약이 잘 묻기 때문에 잘 닦지 않으면 다음 염색 시 잔여 염색약 때문에 색이 섞인다든지 얼룩이 질 수 있는 리스크가 생긴답니다. 조심하세요. 아무튼 가마 부분부터 약을 전체 도포하며 위에서 아래로 바르기 시작합니다.
한 섹션 발랐으면 머리 위로 올려주고 top 부분에서 옆으로 꺾어 돌려줍니다. 염색약이 발려있기 때문에 내려오지 않아요. 숱 엄청 많은 분들은 내려오긴 하는데 그럴 경우엔 어쩔 수 없이 핀셋 써야 합니다. 그 다음 옆은 아래에서 위로 바르는 순서로 가보겠습니다. 이때도 위에 머리를 옆으로 돌려놓으면 잘 고정됩니다. 뿌리 먼저 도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벌써 back 부분 도포가 끝났네요. 이제 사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이드도 위쪽부터 발라줍니다. 바르고 넘겨주고 바르고 넘겨줍니다. 톤다운 염색할 때 바르기 쉽다고 섹션 두껍게 해서 약 바르면 얼룩질 수도 있어요. 핸들링 잘해주고 cross checking도 잘해주셔야 합니다. 톤다운 염색은 염색 브러쉬 빗살로 엉킨 곳 없이 잘 빗어주시고 사이사이 잘 스며들게끔 잘 발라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시술해줍니다. 그리고 먼저 바른 곳부터 cross checking하며 약이 안 발리거나 덜 발린 곳 없는지 확인하며 다시 한번 약을 덧칠해주세요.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Let's go.
바르다 보면 특정 부분 모발이 뭉쳐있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를 손으로 비벼보면 약이 안 묻어있는 모발이 숨어있을 때가 있어요. 꼭 확인해주세요. 고객님의 클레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작업할 때 최대한 체크 꼼꼼히 하며 잘 발라주세요.
그리고 톤다운 염색할 때 wrapping은 필수가 아닙니다. 새치 염색할 때 새치 뜰까봐 그럴 때나 필요하지 일반 염색 시엔 안 써도 돼요.
1, 2. 1, 2.
마지막으로 전체 cross check가 끝났으면 방치 보시고 에멀전 잘 해주시고 샴푸 잘 하시면 시술은 끝이 납니다.
1, 2.
오늘 염색 레시피는 밀본 6레벨 Healthy Cinnamon과 5레벨 Chestnut Brown 1:1 그리고 3% 산화제 사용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